몸에 해로운 야구. 오늘도 삼성에게 3대7로 패하면서 라이온즈 파크에서는 정말 맥을 못 추는 모습이 오늘도 여전히 드러났는데요. 그래도 3대4까지 쫓아가면서 희망을 가져봤지만 결국에는 3대7로 대패하고 말았습니다. 오늘 다행히 KT가 롯데한테 패하면서 5위로 밀려나지는 않았지만 우리의 5할 승률이 깨졌고 또 5연패 그리고 6위 한화이글스에게 1.5게임 차로 쫓기는 결국 그런 상황이 됐네요. 그래서 자칫하다가는 가을 야구도 이제 물 건너가게 생겼습니다. 오늘 패배 요인을 몇 가지 좀 분석을 해보겠습니다. 일단은 방망이죠. 방망이 못 치고 있습니다. 네, 방망이가 너무 시급합니다. 결정적인 찬스, 득점 상황에서 못 칩니다. 너무 못 쳐서 마음이 너무 아파요. 그래서 쫓아가야 될 때 덜 쫓아가게 되고 역전을 시키지 못하고 이런 것들, 그리고 점수 꼭 내줘야 할 때 내주지 못하고 이런 것들이 오늘 경기에서도 또 드러났다 이렇게 보고요. 또 마지막에 김재환 선수 부상 당하면서 교체가 됐는데 큰 부상 아니기를 꼭 기원하겠습니다. 그리고 이제 투수 교체 역시 한 시즌 내내 또 얘기가 나오고 있죠. 투수 교체에 대한 이야기 안 할 수가 없는데요. 왜 필승조들을 이렇게까지 당겨서 사용했어야 됐을까요? 필승조가 계속 나오면서 이영하 선수, 그리고 최지강 선수, 이병헌, 홍건희 쭉쭉 나오면서 우리가 또 투수를 다 소진하고 마지막에 투수가 없어서 김민규 선수 나왔어요. 김민규 선수 물론 훌륭한 투수긴 하지만 올해 대체 선발이나 추격적으로 많이 나올 수 있는 투수죠. 근데 마지막에 추격하는 상황, 그리고 시즌 말미에 이런 상황에서 앞에 투수들을 다 쓰고 김택연 선수 제외하고는 필승조 다 나왔거든요. 그런 상황에서 김민규 선수가 결국에는 좀 실점을 많이 하면서 경기를 아예 쫓아가지 못하는 상황이 돼버렸죠. 좀 아쉬운 투수 교체였다. 최승용 선수 선발로 냈으면 좀 더 써도 되지 않았나. 너무 조급하게 빨리 내린 거 아닌가. 그런 생각이 듭니다. 감독님의 투수 운영 다시 한번 또 오늘도 또 한번 곱씹을 수 있는 계기가 되었습니다. 가장 이해가 안 되는 상황이었죠. 3회 초 어제에 이어서 또 무사 2루 상황에서 번트 주자 3루 보냅니다. 정수빈 좌타자였던 상황이었는데요. 정수빈 선수는 베테랑의 좌타자에 발 빠르고 이런 타자에게 왜 굳이 번트 작전을 쓰는지 정말 이해를 할 수가 없어요. 어저께 경기에서도 마찬가지로 똑같은 상황이 나왔지만 오늘은 그래도 점수를 내기는 냈어요. 근데 결국에는 우리가 7실점 했습니다. 그럼 삼성 라이온즈 지금 라이온즈 파크에서 우리 선발 투수 최승용이었다 봤을 때 우리가 2점, 3점에서 끝나는 싸움 아니지 않겠습니까? 당연히. 그렇다면 우리가 점수를 최대한 많이 내야 되는 상황인데 거기서 1점, 1대0 상황, 0대1로 지고 있던 상황에서 1대1로 따라 붙는다고 해서 경기에 뭔가를 잘 가져갈 수 있다? 그거는 조금 오산이죠. 아무래도 어떤 작전을 어떻게 생각해도 조금 이해가 안 되는 작전이에요. 그 작전 너무 아쉬웠고 또 계속해서 그런 작전이 나온다면 너무 절망적일 것 같습니다. 또 아쉬운 건 또 양의지 선수 주루 플레이, 물론 양의지 선수가 참신한 플레이 좀 많이 하고 허를 찌르는 플레이 많이 하면서 상대를 조금 곤란하게 만드는 경우도 많이 있고 우리가 좀 즐거워하는 야구를 많이 하긴 하지만 조금 무리한 주루 플레이 좀 아니랬다, 아쉬웠다 이렇게 볼 수 있겠습니다. 추격하는 상황이었는데 아주 잘 추격하고 있는 상황이었는데 찬물을 좀 끼얹었다 이렇게 보고요. 2사였잖아요. 1사에서 2사 가는 상황이 아니고 2사에서 이제 체인지되는 상황이었는데 2사에서 3루 가는 것은 뭐 변화구 투수에게 변화구 압박을 좀 줄 수는 있지만 양의지 선수가 그렇게 뭐 발빠른 선수도 아니고 좀 아쉬웠다 이렇게 보겠습니다. 그리고 제러드 선수가 그나마 좀 위안이 되었는데요. 3루타 쳐주면서 그래도 계속 장타 치는 타격감은 유지하고 있다. 펜스 앞에서 잡히는 타구들 계속 많았었고 어제도 질 좋은 타구 쳤었고 그래서 제러드 선수는 교체 외국인 선수 들어와서 뭐 초반에 거품이 빠졌다 뭐 이런 얘기도 많이 있기는 한데 뭐 지금 다른 리그를 뛰고 와서 리그를 준비 없이 들어온 외국인 타자로 처음 보는 투수를 상대로 계속해서 이런 플레이 하고 있다. 뭐 저는 나쁘지 않다고 봅니다. 제러드 선수는 본인 활약하고 있고 특히 뭐 추격하는 상황에서 사이드 언더 던지는 투수가 나오니까 번트까지 뭐 좀 재밌긴 했지만 번트까지 감행하면서 본인이 어떻게든 진루타를 만들려는 그 투지가 보여서 좀 그 장면은 뭐 3번 타자가 왜 번트를 대냐 하는 상황에 뭐 그런 얘기들이 있을 수 있지만 그래도 그 상황의 투지가 좀 고마웠다. 저는 이렇게 봅니다. 그리고 가장 아쉬웠던 장면이죠. 5회 말에 굳이 왜 디아즈와 승부를 해서 점수를 내줬을까? 1루가 비어 있었고 볼카운트가 불리했던 상황인데 무리하게 디아즈 선수와 승부를 하면서 결국에는 달아나는 점수를 내줬죠. 그 장면이 좀 아쉬웠다. 오늘 이렇게 좀 패배 요인들을 좀 분석을 해봤고 이게 야구가 그래요. 지면은 어디다 하소연할 데가 없으니까 저도 이렇게 리뷰를 시작했는데 앞으로도 리뷰 좀 많이 올릴 것 같습니다. 그래서 뭐 같이 공감하시고 싶으신 분들 이런 분들은 구독 그리고 좋아요도 좀 부탁드리겠습니다. 토요일에 이제 KT와의 경기입니다. <laughs> 이게 좀 굉장히 중요한 경기겠죠. 어쩌면 올 시즌에서 가장 중요한 경기일 수도 있는데 4위로 올라가냐 5위로 올라가냐 뭐 이런 부분들도 있지만 지금 자칫하면 5강 탈락의 기로에 서 있기 때문에 무조건 잡아야 되는 경기고 우리가 그리고 이틀 동안 게임이 없기 때문에 역전된 상태에서, 순위가 역전된 상태에서 들어갈 수도 있어요, 경기에. 그래서 우리가 5위로 KT가 4위로 만나게 될 수도 있는 상황입니다. 어쨌든 수원 경기 굉장히 중요한 경기이기 때문에 꼭 이겨야 될 것 같습니다. 한 시즌 이제 마무리 되어가고 있는데 13경기 남았습니다. 힘내서 끝까지 5연패 이제 빨리 탈출했으면 좋겠고요. 우리 선수들 힘내서 더 좋은 결과로 가을 야구에서 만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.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